안녕하세요. 남서울대학교 건축공학과 20100253학번 아이게림이라고 합니다. 이번 기말고사 대중속의 클래식 온라인 콘텐츠 제작에서는 건축 속의 클래식 또는 클래식 속의 건축이라는 주제로 콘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건축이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건축은 건물과 다른 물리적 구조를 디자인하고 설계하는 예술과 과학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 이 건축 분야의 클래식 음악이라는 것을 합치면 더 흥분한 주제가 되는 거죠. 클래식 음악은 건축에 어떤 영향을 주고 어떻게 작용되는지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 궁금하고 계실 겁니다. 바로크 시대의 활발한 동시성부터 낭만주의 시대의 장대한 질감의 허머보니까지 클래식 음악이 확립된 대칭과 균형에서 현대시대의 틀에 얽매이지 않는 모양과 색상에 이르기까지 건축과 클래식 음악의 미학은 함께 발전해 왔습니다. 예전에도 그렇지만 지금 우리 시대에 와서도 클래식 음악은 건물을 설계할 때부터 건물의 디자인을 표현하는 것까지 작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같이 알아볼까요? 그 예시로는 지금 보고 계신 사진, 모든 음악에서 다이나믹은 악센트 및 기타 형태의 사운드 강도뿐만 아니라 악절 내의 음량을 나타내는 표시인데요. 또한 역동성을 조각이 어떻게 연결되어야 하는지를 나타냅니다. 다음 사진 속 악보에서 볼 수 있는 몇 가지 일반적인 표시입니다. 음악에서 이 모든 것을 들을 수밖에 없지만 그와 달리 건축에서는 눈으로 볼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건축 속의 클래식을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악 반주와 마찬가지로 건축에서 지원 요소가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음악 연구를 통해 찾은 예시로 대표적인 예가 모차르트의 반짝반짝 변주곡입니다. 1대1 리듬으로 멜로디의 형태를 따라가는 음자리표의 단순한 하모니를 보여줍니다. 아까부터 설명만 들어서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실제 건물에 작용할 때 어떻게 보이는지 이 사진에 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음악적 질감의 또 다른 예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나타나는 반주입니다. 멜로디를 지원하는 코드, 예시에 있는 곡은 쇼팽의 녹턴입니다. 멜로디를 둘러싼 아르페지오 하모니. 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건물들의 예시를 보여줍니다. 이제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겠죠? 대위법은 여전히 음악적 질감으로 간주됩니다. 여러 음성이 서로 배열되는 방식으로 정의됩니다. 이는 특정 음성의 계층 구조를 지정하지 않고 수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텍스처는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건축물로 변화됩니다. 하모니는 목소리에 배열해 있습니다. 적용되는 건물들의 예시 사진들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요소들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이 예시 사진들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실 저도 이번 학기의 전공 과목들과 동시에 대중 속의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앞에서 보여줬던 예시 몇 가지를 제가 하고 있는 한 프로젝트에 실제적으로도 적용해 봤습니다. 이어서 실제 건축물 중 브뤼셀에 설계된 독특한 모양을 가진 박람회 필립스관을 소개해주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건축물을 설계하는 건축가 때문입니다. 건축가 크레나키스는 필립스관의 의뢰를 받은 동시에 음악의 메타스타시스를 작곡하며 건축물에 표현하고자 하였고, 음의 변화나 소리의 밀도 변화 등을 수학적으로 묘사해 악보를 그리고 이를 필립스관의 설계도에 적용하여 건축하였습니다. 크세나 건축가가 작곡하신 음악 중 피아노 연주를 들어봅시다. 사실 이분이 작곡하신 거의 모든 음악들은 다른 작곡가들과 너무나 다르고 독특합니다. 수학적으로 묘사해 작곡하려는 노력 때문에 그런지 좀 다르고 또 무서운 공포 영화 속에 있는 것처럼도 느꼈습니다. 원래 수학은 공포이지. 여러분들 어떠세요?
지금까지 클래식 음악을 또 하나의 예술로 표현하는 건축가들의 건축물을 살펴봤습니다. 독일의 세계적인 문학가인 괴테의 음악은 흐르는 건축, 건축은 얼어붙은 음악, 둘 다 공간과 시간에 펼쳐져 있다 라는 말이 생각나는 만큼 건축은 또 하나의 예술인 클래식 음악을 더욱 가깝게 느껴지게 하며 음악은 같은 공간에 존재하는 건축을 유동적이게 느껴지도록 하는 것 같습니다. 같지만 다른, 다르지만 같은 결을 가지고 있는 두 예술이 서로에게 영감을 주며 만들어가는 건축물을 앞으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축 속의 클래식을 이렇게 나만의 방식으로 풀어나가도록 노력했습니다. 또 발표하고 싶은 내용이 많고 놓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엄청 많아서 논문까지 쓸 수 있을 듯 하지만 아까 말씀했듯이 하루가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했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클래식과 건축의 연관성을 배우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